뉴스나 봐야겠다. 아, 리모컨 어디 갔지? 아, 이놈의 리모컨은 뭐 어디 가는 거야 맨날? 아, 미치겠네. 아, 어디다 놨지? 아, 여기 있나? 아, 여기 있네. 아, 진짜 미치겠다, 미치겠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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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뉴스나 봐야겠다.
속보입니다. 황규준 박사가 모바일 지갑 애플리케이션과 지문 결제 시스템을 개발해냈습니다. 설명 듣도록 하겠습니다. 황규준 박사님, 황규준 박사님.
모바일 지갑과 지문 결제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핸드폰 안에 신분증, 체크카드, 여권, 비자, 학생증, 증명사진, 운전면허증, 쿠폰, 영수증 등을 넣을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홍채와 동시에 지문 인식으로 열고 닫을 수 있는 것이 모바일 지갑입니다. 그렇다면 지문 결제 시스템이란 무엇이냐? 모바일 지갑을 통해 등록하게 되면 지문 결제 또한 가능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IoT 기반의 지문 인식 결제 장치를 통해 결과적으로 본인의 모바일 지갑에 데이터를 전달하고 결제를 하게 되는 시스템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 세상이 좋아졌어. 리모컨도 필요 없고. 누구야?
선배님! 밥 사주세요. 저번에 사주기로 해서 얻어먹으러 왔어요.
아, 사줘야지. 세리야, 너 먹던 걸로 두 개.
알겠습니다.
세 개 같은 두 개 배달이요.
어, 뭐야, 벌써 왔어?
음식 벌써 왔어요?
어.
요즘에 문이 알아서 열리네.
뭐, 어휴, 빨리 왔네. 어휴. 카드 되죠?
카드야? 요즘 누가 카드를 쓰나? 모바일 카드 쓰지. 나 없으면 나 다시 돌아간다.
아, 카드밖에 없는데.
그냥 제가 낼게요. 지금 모바일 카드 보냈습니다. 결제 부탁드릴게요.
아, 네, 결제됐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고객님.
캬, 그치. 이런 날에는 밖에서 한잔 해줘야 된다, 이 말이지. 아, 웨이터, 여기 토마토 주스 한 잔 가져오세요.
저 신분증 좀 보여주시겠어요?
왜요?
성인용입니다.
에? 아, 요즘 공간 절약한다고 지갑 안 가져왔는데 지문으로 되죠?
그럼요. 시간 절약도 되고 고로 단번에 결제도 된답니다.
한 번에 가시죠.
되셨습니다.
아니 자기야, 어? 피자가 안 나오는 건 내가 어떻게 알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어? 아니 그러니까 우리 여행은 좀 다음에 가든지 하고. 어? 뭐라고? 헤어지자고? 나같이 계획성 없는 남자 싫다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모바일 비자가 있었지? 세리야.
귀찮은데요?
오케이. 그거 뽑는다. 하나, 둘, 셋.
신청하였고 1시간 내에 발급된다고 합니다.
이거 엄청난 시간 절약이구만. <laughs>